배고파!
수제돈가스 먹고.
창문 여니까 좀 괜찮다, 이거. 쉴드 여니까.
어,
아빠 저기 연기 나오는데?
아, 담배, 담배. <laughs> 담배.
아, 불난 줄 알고 깜짝이야.
그래도 시원하다. 여길 와봐.
어, 어, 저거 바이크 타고 싶다.
<laughs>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아, 딸내미랑 수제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할리 데이비슨 멋있어요. 나무 냄새가 많이 나요. 돈테크만 어디가 너?
나도 수제 돈까스.
음, 하나하나 다 예술 작품입니다. 먹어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보여주는 거야?
이거
<laughs> 맛있어?
응.
왜 잘 먹냐? 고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그냥 이렇게 잘라져. 어, 맞아. 어, 어, 얼굴 나와도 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괴짝 신비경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먹어본 돈가스 중에 최고예요.
네? 아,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네, 고마워요.
튀김옷이 예술이야. 김치도 너무 깔끔한데? 등받이가 이렇게 겹쳐져. 맛있어?
응. 뭐?
와, 돈이 이렇게 많아요? 커플석 같은 공간이 있어요. 음, 저거 봐, 문이 열리잖아. 시트가 넓어. <laughs> 나중에 타. 저 이거 버스에 굴러가는 건가 이거? 분무기 맞으니까 시원하냐? 인체공학적입니다. 인체공학적. 오, 나오면 물 나옵니다 이거. 어, cold, hot, <laughs> 어, 파킹. 여기 키도 달렸어요. 키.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엘리베이터 타고. <laughs>
이게 다 수동으로.
예.
요게 아날로그의 그런 또 신세계가 있어.
감성.
근데 비에오는 없지?
비에보는 저녁 때부터 밤부터 있어. 그래서 갔다가 우리 수제돈가스 먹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바로 올 거야.
알겠어.
어, 저녁부터 예보가 있는데 그 전에 와야 돼.
오케이.
맨발로 걷는 데 있다, 얘.
어? 맨발?
맨발로 황토길.
어. 아, 황토길. 오, 신기하다.
어, 저기다가 흙을 깔아놨어, 흙.
어. 오늘은 사람이 많이는 없다.
어, 이쪽에는 별로 없네. 저 안쪽에는 많을 수 있어. 어시장이 저 안쪽에도 있거든.
아,
음, 저기, 그리고 어시장.
아, 어, 어, 쭉 이렇게 있네.
배가 이렇게 들락날락 거리면서. 음악 들을까?
어,
너 저번에 팝송 들려달라 그랬잖아, 그치?
어. 오, 좋다. 아, 내가 잠시 조용했던 이유가 살짝 울렁거려가지고,
어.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어, <laughs> 살짝 울렁거려가지고, 그래서 잠깐. 그래서, 그지?
음. 아니, 힘들면 얘기해. 가다가 쉬었다 가면 되니까.
어,
어, 항상 네 상태를, 몸 상태를 얘기를 해야 돼.
어. 이제 창문 여니까 좀 괜찮다, 이거.
어,
실드 여니까.
어, 그래. 쉴드 열고 좀 달려.
응.
주말이라 그런가 신호가 다 걸리네. 여기 오른쪽에 물왕 저수지야.
저수지, 아, 저수지.
어, 물왕 호수.
어,
음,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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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산 비치는 거 되게 이쁘다.
어, 그치.
응, 어, 어, 여기 향기 좋다.
어, 플레음이 좋네.
아, 마침 노래랑 또 잘 어울리네. <laughs>
와, 서진아, 나무 봐, 나무.
어, 너무. <laughs>
와, 양옆에 나무 잘 해놨네. 평택시 팽성읍
안성,
안성맞춤 안성.
안성.
어, 거기 사장님, 사모님, 아들, 딸 다 바이크 타.
어, 진짜?
어, 바이크 타는 가족이야.
오, 멋있는데?
야, 이제 제대로 한 대 보네.
<laughs>
음, 다 복귀하는 차량들밖에 없었어. <laughs>
음, 그러니. 아빠 저기 연기 나는데?
아, 담배, 담배.
아, 담, 아, 나 불난 줄 알고 깜짝이야.
어, <laughs> 담배. 비행기가 보이네, 그래도 저기 비행기 보이네.
어, 나도 비행기 탈래. 비즈니스석.
너 옛날에 제주도 갈 때 한번 탔잖아. 응?
그치. 그때 자리 없어가지고 비즈니스석으로 했잖아.
일반석 없어가지고 비즈니스석 끊고 갔잖아, 가족여행.
어. 기억도 안 나, 지금.
기억 떠올려봐. 놀러 갔다 오나 본데? 캠핑 같은 거 갔다 오나 본데? 짐이 많네. 인사했어?
응. 어, 인사했다.
어.
배고파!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거의 다 왔어. 아, 이천시 햇살에 황도 복숭아. 아, 여기 황도가 유명한가 보구나. 어, 좋아하는 꼬부랑길도 없어.
어, 어,
오,
아,
아, 그래도 시원하다.
아, 좀 시원하네, 이제.
아, 오곡리 방향. 어, 와, 어, 괴짜 카페 있었어. 괴짜 카페.
에?
이쪽으로 가라는데?
아,
아, 일로 가도 되나 보네.
어, 물 저기 나도 맞고 싶다. 나도 뿌려주지.
양쪽 갈래로 가도 되네. 이 앞에 괴짝 있어. 좌회전이에요. 어, 사과 달렸다, 사과.
어, 아직 덜 익었다.
어, 사과. 아오리 사과인가? 그게 이제 약간 청색이지. 안 익은 것처럼.
어,
좁은 길이니까 여긴 조심해야 되겠다.
어,
여기를 와보네, 세상에. <laughs> 여기를 와봐.
어,
<laughs>
어, 저거 바이크 타고 싶다.
바이크 타고 싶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조심, 조심.
우와, 자, 여기가 내리막길이네, 내리막길.
어, 응,
기다려. 어, 내려.
어,
야, 여길 다 보다니.
와, 응.
<laughs>
<laughs>
자, 여기 충북 음성의 궤짝 카페 왔습니다. 드디어. 아, 딸내미랑 수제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바이크를 여기다 보관하시나 봐요. 와, 럭키 세븐, 세븐 포카. 할리 데이비슨 멋있어요.
오, 이건 뭐야? 이게 막삼이라고 부르는 건가? 막삼이? 서진아, 저거 봐. 저거 뭔 줄 알아? 돈데크만! <laughs> 너 돈데크만 모르지? 로보트 태권브이에 나왔던 주전자 기차래. 이렇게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서진아, 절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 돈데크만 있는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나무 냄새가 많이 나요. 돈데크만 어디가? 너? 귀여워요. 여기 표시되어 있네요. 와, 충주역 있고, 와, 다 나무로 돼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뉴 고르시고 카운터에 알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 앉자, 서진아. 아빠가 수제 돈가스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나도 수제 돈까스.
음, 따님 유튜브 채널 나오고 있습니다. 괴짝 신비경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 세상에 이런 일도 출연하시고요. 하나하나 다 예술작품입니다. 다녀가셨던 분들, 여기 다녀가셨던 분들 사인이에요. 예, 어, 먹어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보여주는 거야?
이건 딱 찍어.
<laughs> 맛있어?
응.
괴짝에 맛있다고 소문난 수제 돈가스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양배추도 맛있답니다. 음, 이거 잘 먹냐? 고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그냥 이렇게 잘라져. 와, 칼질을 썰을 필요가 없어요. 약간 여기 지금 팝송도 옛날 팝송 나오는 거예요.
음.
어, 옛날 느낌 나는 팝송. 어, 맞아. 이번 유튜버야 여기. 예. 아, 저 스무 살이죠? 열일곱 살 때부터 사, 사, 사지 않았어요? 어, 어, 얼굴 나와도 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괴짝 신비경입니다.
네.
<laughs>
<laughs> 백장실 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최고야. 와, 예, 수제 돈가스 너무 맛있어요. 와, 먹어본 돈가스 중에 최고예요. 아, 아, 유튜브 자랑을 해야 되나? <laughs> 우리 딸내미랑 같이 왔어요.
따님이세요?
예, 사주고 싶어가지고.
네. 바이크 좋아하나 봐요. 그래요? 너무 멋있다. 아빠 뒤에 타고 왔어요.
<laughs> 원동기 면허 딴대요.
아, 그래요?
예.
남았네. 내년이면은.
<laughs> 어, 빵도 굽는다고 하시던데.
맞아요. 매일 아침마다 빵 만들.
아, 그래요? 어.
열다섯 살 때부터 만들어 왔어요.
<gasps> 일찍부터 만드셨네요. 역시 홈스쿨 하셔가지고 바쁘실 텐데 일 보시고. 예. 네.
네? 아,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 튀김옷이 예술이네.
음. 진짜 잘 튀긴.
음.
오토바이 자체가 방수가 되나? 비 올 때.
어.
아, 진짜?
음.
고장난 거나, 고장나거나 그러지 않아?
음. 그러진 않아.
음.
당연히 방송 되지.
튀김옷이 예술이야. 음, 김치도 너무 깔끔한데? 음. 등받이가 이렇게 젖혀져. 돈가스 클리어예요.
어, 달아.
달아?
응, 응.
맛있어? 어. 얘가 셰프.
얘가 지금.
어, 에피오티 야상.
뭐?
맛있네. 와, 돈이 이렇게 많아요? 프리 낚싯대네. 와, 생두 로스팅하여 원두 판매합니다. 와, 이거 커플석 같은 공간이 있어요. 음, 저거 봐, 문이 열리잖아. 할리는 대략 낮긴 낮은데 조금 시트가 넓어. <laughs> 나중에 타. 이게 신비경님이 타는 바이크예요. 그 전께 저거 옆에 있던 아, 아킬라? 저 이거 버스에 굴러가는 건가 이거? 괴짝행 캠핑카예요. 와, 바이크 보관하는 거 봐요. 분무기 맞으니까 시원하냐? 이렇게 <laughs> 접힙니다. 아, 진짜 넘어가. 인체공학적입니다. 인체공학적. 너 왜 계속 돌아? <laughs> 돈데 그만. 야외 화장실을 새로 만드셨다 그래요. 그래서 그냥 열리나? 야, 손잡이. 우와. <laughs> 이야, 세상에. 바이크 한 대를 여기다 갖다 놓으셨네요. 이 기어, 오오오. <laughs> 오, 나오면 물 나옵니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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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d? Hot? <laughs> 어, 파킹. <laughs> 아, 너무 재밌으시네, 이거. 여기 키도 달렸어요, 키. <laughs> 와, 이거 완전 골동품인데요? 와. 아, 이 층도 있어요. 이 층 올라와 볼게요. 와, 여기도 다 원목. 와, 이 층은 좀 아늑합니다.
아, 여기 아드님, 따님 두 분 다 유튜브 하시네요.
저 케이피씨라고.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엘리베이터 타고.
이게 불편해서 다 만들었어.
<laughs> 아, 이 층 배달 가시는 중이에요. <laughs> 와, 문도 있어요.
자, 내려갑니다.
와, 어, 이런 걸 다 만드셨어요. 아.
이걸, 이걸 타면서 저렇게 손님처럼 박수를 쭉 받아, 내가.
<laughs> 와, 신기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어, 발판.
어, 이게 다 수동으로, 어, 요게 아날로그의 그런 또 신세계가 있어.
네. 감성.
어.
됐지?
응.
간다. 하나, 둘, 어짜.
그,
오케이, 좋았어.
몸이 더 무거워진 느낌이야.
야, 돈가스에 커피까지 먹었으니 그렇지. 괴짝 안녕해.
어.
괴짝 안녕.
안녕. 가자, 안녕. 가자.
<laughs> 자, 괴짝 카페에서 수제 돈가스 맛있게 먹고, 어, 커피도 한 잔 마셨어요. 커피 아주 에티오피아산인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처음 와본 괴짝 카페 사장님, 사모님, 아들, 딸 다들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어, 음식도 맛있고 정말 추천할 만한 카페예요. 아주 좋습니다. 비 예보가 저녁 때부터 있었는데 좀 당겨졌어요. 그래서 조금 일찍 출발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음, 어, 안, 안 보이는 방지턱이다.
호잉?
안 보이는 방지턱.
응. 호잉?
어, 조심해야 되겠는데, 여기.
응.
<laughs> 어, 괴짝 안녕.
안녕.
<laughs> 비 예보가 앞당겨져서 조금 아쉽긴 하다.
그러니까.
좀, 어, 더 놀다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응.
음,
부릉부릉.
음, 신호 있다, 야.
노래 틀어 주세요.
어, 자.
어, 아주 예술가 분들이라서 아, 아주 볼거리가 다채롭고 아기자기하고 카페가 그렇습니다. 음, 가족끼리 다 라이딩도 하고요. 네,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를 타시면서 유튜브도 하시고 정말 즐겁고 재미나게 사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뵙죠. 안녕.
바이.
<laughs> 뒤에 카메라도 안녕해줘. 안녕. 안녕.
바이. 노래를 대령해라.
어?
노래를 대령해라.
아, 노래를 대령해라?
아.
이게 수제 돈가스를 대령해줬더니 노래를 대령하라네.